안녕하세요. 다육사랑 천사농원입니다. 오늘 아침에 일찍 5시에 일어나 가지고 농장에 다녀왔습니다. 어어니옴속 아가들 좀 가져왔고요. 또 이것저것 국민이들 좀 데리고 왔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오늘 저렴이 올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 아이는 선라이즈 금입니다. 이 아이는 달달 달궈져 있어요. 잎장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이렇게 커야지 좋은데 이렇게 달달 달궈졌어요. 그래서 농장 사장님께 이 아이 언제쯤 커질까요? 그랬더니 여름 지나면 물 주면 폭풍 성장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용기 내서 몇 아이가 없어서 가지고 왔는데 예쁩니다. 예뻐서 여러분들 이 아이 얼굴이 이 뒤쪽은 좀 많이 예쁘고 좀 큼직한데 이 앞쪽 이 뒤쪽에 있는 아이들은 좀 적어요. 그래서 요거 그래도 수영이 가을에 잠에서 깨어나서 잘 물 주고 깨어나면 멋져질 것 같아서 가지고 왔으니까 여러분들 마음에 드시면 구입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가격은 35,000원 드립니다. 자, 이 아이는 뭘까요? 이 아이는 홍등 백금입니다. 요렇게 이쁜 아이인데 이 아이는 사이즈는 오른쪽으로 30cm, 위로 한 28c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자, 홍등 백금은 35,000원 드리고요. 뒤에 있는 아이 보고 갈까요? 자, 이렇게 목대가 통목대로 멋지고 예쁜데 이렇게 예뻐요. 이 아이는 여신입니다. 여신. 이렇게 통목대로 멋진 아이고요. 이렇게 수형도 예쁩니다. 자, 이 아이는 5만원 드립니다. 자, 여신철화 5만원 드리고요. 자, 이 아이도 마찬가지로 선라이즈 금입니다. 자, 이렇게 이 아이는 이렇게 앞은 풍성한데 이 티가 문제예요. 이 티가 조금씩 요게 좀씩 작아요, 도대체. 자, 여러분들 이거 이해하시고 받아보시면 너무 예쁩니다. 달궈져서요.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조금 이렇게 잎장이 얇은 점 이해하시면 이 아이들이 크면서 금도 잘 들어와질 거고 멋져질 아이입니다. 자, 선라이즈 금 35,000원 드립니다. 5개 가지고 왔습니다. 5개 가지고 와서 막 여기다 마구마구 막 올려놨어요. 자, 이 아이는 뭘까요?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핑크 마녀입니다. 저는 핑크 여왕이라고 우겨대죠. 자, 이 아이는 3만원 드립니다. 이렇게 예뻐요. 자, 사이즈는 그렇게 크지 않지만요. 이 아이를 제가 큰 분에 옮겨 심어줬더니 금방 많이 성장하더라고요. 그래서 강추해 드립니다. 자, 이 아이 핑크 여왕 3만원 드립니다. 자, 옆으로 좀 와서요. 자, 이 아이도 선라이즈를 제가 이렇게 군데군데 놨어요. 이제 저쪽으로 가서 자, 이 아이 밀크금입니다. 밀크금인데요. 이렇게 입장이 예쁩니다. 물들면 예뻐지겠죠? 이렇게 목대도 좋습니다. 사이즈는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수형이 예쁜 밀크금. 요거는 35,000원 드립니다. 자, 이 아이는 뭘까요? 니카금철화입니다. 니카금철화. 이 아이는 두 개가 다 풀리지 않았어요. 그래서 약간의 목대도 약간의 한쪽으로 좀 기울어져 있길래 제가 이렇게 심어져 있는데요. 이 아이는 5만원 드립니다. 자, 이 아이 소개시켜 드릴까요? <laughs> 이 아이 너무 예쁘죠? 제가 오래도록 키운 아이인데 방울방울 너무 예뻐요. 자, 이 아이는 캐시미어일까요? 저는 할로윈 철화로 키웠는데 아무리 봐도 캐시미어일 것 같기도 해요. 근데 얘 노즐이 너무 멋지고 예뻐요. 이 아이는 오늘 세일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할로윈 철화, 이 철화만 식물만 3만원 드리겠습니다. 득템하세요. 와, 이거 집에다 갖다 놓으면 꽃다발이잖아요. 이렇게 한번 보세요. 너무 예쁘죠? 사이즈도 좋습니다. 자, 이 아이는 3만원 드립니다. 자, 그냥 갈 수 없어서 제가 오늘 농장에 온 거 부지런히 부지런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 아이 아직 물은 안 먹었는데요. 다, 농장에서 놓은 밀크 자, 35,000원 드리고요. 예, 수량은 조금 오늘 많이 가지고 왔으니까 여러분들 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 아이는 뭘까요? 벽옥금입니다. 벽옥금. 벽옥금이 이렇게 목대가 이렇게 좋고요. 이렇게 달달 달궈졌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예쁜데 키는 큰 아이도 있고 좀 짤막하고 이쁜 아이도 있습니다. 짤막한 거 주세요 하면 이런 아이 짤막한 아이 드리고, 큰 거 주세요 하면 저쪽에 있는 큰 아이 드릴 겁니다. 자, 이 아이 벽옥금 35,000원 드립니다. 자, 니카금 철화입니다. 니카금 철화. 자, 이렇게 예쁜데 이 아이는 철화가 많이 있습니다. 쌩얼은 적게 있고요. 쌩얼 싫어하시는 분들 요거 이거 강추해 드립니다. 자, 니카금 철화 요거는 5만원 드립니다. 5만원. 여러분들께 말씀드리지만요. 철화 종류는 세일해가지고 가정의 달 세일해가지고 5만원입니다. 여러분들 DC 해달라고 <laughs> 그러시는데 DC 해드리면요 정말 남는 게 없어요. 그러지 마시고 정해진 가격에서 그냥 많이 사시더라도 <laughs> 제가 애교 떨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아이 너무 예쁘죠? 밀크 여왕, 밀크? 밀크가 왜 나오니? 예, 핑크 여왕입니다. 핑크 여왕. 자, 이 아이 5만원 드립니다.
자, 요 아이는 뭘까요? 핑크 여왕입니다. 이 아이 키는 많이 크진 않지만 이렇게 멋있어요, 수형이. 그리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아이가 화분에 심어 놓으면 금방 많이 성장하고 새구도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한번 더 구입해 보세요. 너무 예쁩니다. 자, 이 아이는 이렇게 예쁜 아이는 3만원 드립니다. 핑크 여왕입니다. 핑크 여왕 여기도 하나 더 있는데 볼까요? 이제 오늘 많이 가져왔습니다. 이렇게 예쁜 아이들. 자, 이렇게 멋진 아이들. 자, 핑크 여왕 3만원 드립니다. 자, 이 아이는 뭘까요? 이 아이. <laughs> 이 아이 이름을 가르쳐 주세요. 이름을 가르쳐 주세요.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납니다. 요 아이는, 금이 이제 발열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대품으로 너무 멋진데요. 자, 이 아이는 3만원 드립니다. 요 아이 아까 말씀드린 밀크금. 밀크금 너무 이쁘죠, 여러분. 이렇게 예뻐요. 강추해드립니다. 그리고 니카금 철화. 니카금 철화 이렇게 쌩얼 있는 아이도 있고 쌩얼 없는 아이도 있습니다. 쌩얼 있는 거 좋으신 분들은 쌩얼 있는 아이로 주세요. 그러면 되고요. 이런 거 보내드리고요. 멋진 거. 또 쌩얼 없는 걸로 주세요. 그러면 쌩얼 없는 아이로 보내드립니다. 자, 이 아이 핑크 마녀입니다. 이거 제가 지금 오늘 농장에서 와가지고 손질을 아직 못했어요. 그렇지만 예쁘죠. 그래서 요거 이렇게 보여드리고, 오늘은 저한테 있는 아이들 그냥 마구마구 무자비로 보내드리고요. 보여드리고요. 여러분들 밀크금 주세요. 홍등백금 주세요 하면 멋진 걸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 아이는 니카금입니다. 니카금. 니카금은 철화입니다. 철화가 풀린 아이들입니다. 쌩얼이어도 이렇게 풀린 아이들도 그 철화가 풀린 아이들이어서 가격은 다 같이 5만원 드립니다. 다 같이 뭐라고요? 5만원 드립니다. <laughs> 어떤 분이 이게 풀린 거 3만원 아니냐고 말씀하셔서 제가 말씀드려야 되겠구나. 그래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 아이 이름 있다가 갑자기 왜 생각이 안 났을까요? 이 아이 이렇게 멋진 아이들 지금 득템하세요. 이 아이 가을 되면 금도 잘 발현될 거고요. 멋질 겁니다. 강추해드립니다. 3만원 드립니다. 자, 이렇게 이쁜 아이들. 자, 이 아이 와, 멋있다. 그죠? 자, 이 아이는 뭘까요? 이 아이 이름이, 오늘은 이름이 있습니다. 클레오파트. 클레오파트는 삼두군생입니다. 삼두군생으로 너무 멋진데 아주 약간의 농분에 흐르게 심어도 좋고요. 또 커다란 분에 모아서 심으셔도 좋습니다. 자, 가격은 15,000원 드립니다.
자, 그냥 갈 수 없잖아? <laughs> 그냥 갈 수 없잖아요. 이 벽옥금 이렇게 달궈져서 예뻐요. 35,000원에 드리니까 여러분들 강추해 드립니다. 자, 35,000원. 자, 이렇게 해서 이쪽에 아이들은 소개를 많이 해드렸고요. 요거 이쁘더라고요. 메두사가 하나가 있어서 제가 얼른 들고 왔어요. 수영이 안 이뻐서 못 갖고 왔는데, 그 중에 이거는 예쁜 것 같았어요, 여러분. 요거 메두사. <laughs> 메두사는 35,000원 드립니다. 이 아이 하나 있어요, 하나. 여러분이 달라고 해도 없어서 저거는 하나만 드리겠습니다. 자, 호비땅인입니다. 호비땅인이 이렇게 멋지고 예쁜데요. 여러분 가격도 착해요. 이렇게 멋진 대품인데요. 자, 이렇게 예쁜 아이, 이 아이는 9,000원 드립니다. 자, 호비땅인 9,000원 드립니다. 너무 이쁘죠? 자, 이 아이는 뭘까요? 이 아이 모모카금인데요. 모모카금 이런 아이들은 쌩얼이에요. 쌩얼. 요 쌩얼이고 요거는 2두짜리인데 모모카금 2두 군생 완전 목동이. 자, 8,000원 드립니다. 득템하세요. 8,000원 드립니다. 자, 오늘 가져온 아이, 이 아이 꼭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 아이는 오베사입니다. 오베사. 너무 이쁜 아이인데요. 아주 따글따글하고 달궈졌습니다. 사이즈도 좋습니다. 자, 이 아이는 오베사 10,000원 드립니다. 오베사 10,000원. 자, 요거는 22,000원 드리고요. 대품, 중대품, 이거는 중품 10,000원, 중대품 22,000원. 왕대품은 이 아이는 거의 25cm에서 30cm 되는데 이 아이는 70,000원 드립니다. <laughs> 너무 이쁘죠? 저기 선장 좋아하시는 분들 계실까요? 이 아이 금강산이라는 금인데요. 이렇게 멋져요. 사이즈도 좋고요. 자, 이 아이 오늘 12,000원 드리겠습니다. 금강산 12,000원 드립니다. 자, 이쪽에 와서 몇 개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 아이는 여신철화입니다. 여신철화 이렇게 멋지고 예쁜데, 여신철화는 5만원씩 드립니다. 이거 이쁘죠? 여신철화. 자, 이 아이는 할로윈 철화입니다. 할로윈 철화. 자, 목대가 이렇게 목질화가 다 되어 있고 쌩얼이 풀리기 시작한 아이입니다. 사이즈는 오른쪽으로 30cm 약간 됩니다. 자, 이렇게 멋진 아이 달달 달궈진 할로윈 철화 5만, 아니 6만원 드립니다. 6만원. 자, 이거 멋있죠? 이거는 며칠 전에 제가 들여온 건데 물 줬더니 이렇게 따글따글 통통해지고 멋있어졌습니다. 자, 이 아이 밀크금 35,000원 드립니다. 자, 그냥 갈 수 없어서 오늘 들어온 아이들 몇 아이만 소개시켜드리고 가려고 합니다. 이 아이는 카시오 적금입니다. 카시오 적금 봉황필입니다. 봉황필. 자, 금도 잘 들어와 있고요. 멋진데요. 이렇게 멋져요. 이렇게 멋지고 사이즈는 12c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멋진 아이 봉황필. 자, 카시오 적금 8,000원 드립니다. 카시오 적금 8,000원 드리고요. 자, 이 아이 비욘세 금. 비욘세 금은 이렇게 예쁜데 금이 잘 들어와 있습니다. 2두 3두 그렇습니다. 이 아이는 10,000원 드립니다. 자, 노두 탁금입니다. 노두 탁금 오늘 세일해 드립니다. 8,000원 드립니다. 자, 이 아이는 뭘까요? 이 아이는 치아와 금무지입니다. 치아와 금무지. 사이즈도 좋고 예쁜데 손톱도 멋져요. 자, 중품으로 멋진 이 아이 오늘은 10,000원 드리겠습니다. 자, 치아와 금 무지 10,000원 드립니다. 오늘 득템하세요. 무지 10,000원 드립니다. 자, 이 아이는 갑자기 생각이 안 나겠죠? 프릴수연입니다. 프릴수연. 자, 프릴수연 이렇게 군생이고 색감도 좋은데요. 자, 이 아이들은 목동이에요. 완전 목동입니다. 수연 군생 10,000원 드립니다. 10,000원. 자, 그냥 갈 수 없어서. 자, 차밍 군생입니다. 이렇게 큰 왕대품인데요. 여러분, 왕대품 한번 키워보세요. 이 아이는 15,000원 드립니다. 자, 제가 언제나 좋아하는 마디바입니다. 마디바 대품으로 너무 멋진데요. 17cm 정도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입장 두께도 좋아요. 자, 여러분 요거 강추해 드립니다. 자, 오늘 12,000원 드립니다. 12,000원. 자, 노슈아루아가 이렇게 예쁘게 있는데요. 준비되어 있는데 노슈아루아 여러분 10,000원 드립니다. 요거 화분에 심어둬도 예쁘고요. 뭘 해도 예뻐요. 강추해 드립니다. 자, 개마옥입니다. 여름에 여러분들 마음이 울적할 때, 오늘 제가 좀 마음이 울적했습니다. <laughs> 근데 조금 힘이 들었어요. 근데 이 아이가 오늘 10,000원 드립니다. 오늘 같은 날 이 아이 보고 있으면 정서적으로 좀 마음이 안정이 되겠죠. 너무 멋집니다. 개마옥입니다. 10,000원 드립니다.
자, 이 아이 언제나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아이입니다. 자, 돌기마리아 금입니다. 이 아이들 군생이고요. 금도 너무 멋지게 들어와 있고요. 조금 큰 분에 심어주시면 금방 폭풍 성장해서 중품, 중대품 될 거예요. 이 아이 없으신 분들은 강추해드립니다. 자, 정말 강추해드려요. 자, 10,000원 드립니다. 레몬로즈 금입니다. 레몬로즈 금 오늘 군생 가져오려다가 제가 다음으로 좀 미뤘는데요. 여러분, 예, 레몬로즈 금이 좀 많이 자랐어요. 여기 와서 이렇게 단단해지고 예뻐졌는데요. 이 아이 오늘 3,000원 드립니다. 자, 뮤즐리 군생입니다. 뮤즐리 군생 3두, 얘도 3두, 저쪽에 4두 그렇습니다. 자, 뮤즐리 군생 3두 12,000원 드립니다. 자, 이 아이 뭘까요? 춥수철화입니다. 환상적으로 예쁘죠? 멋있어요. 이 아이가 더 빨갛고 노랗게 물들어 줄 건데요. 지금도 단단합니다. 아주 단단해요. 자, 사이즈 15cm 이상, 16cm, 17cm 되는 이 아이는, 자, 가격은 12,000원 드리겠습니다. 오늘 12,000원 드리겠습니다. 자, 파이브스타입니다. 파이브스타는 이렇게 몸짓들이 많죠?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이 아이들은 빨갛게, 주황주황하게 물드는 것 같습니다. 이 아이는 오늘 15,000원 드리겠습니다. 자, 이 아이는 케라리언입니다. 케라리언. 여러분 아직도 안 사셨나요? 케라리언. 이렇게 너무 입장도 예쁘고 따글따글해요. 이렇게 예쁜데 이 아이는 오늘 8,000원 드립니다. 이 아이가 뭘까요? 아까 이름 저쪽에 있었는데 저쪽에서 소개시켜 드리고요. 자, 오늘 이 아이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블루스카이입니다. 블루스카이 철화가 풀려 있는데요. 한 몸이고 너무 멋져요. 요거 큰 분에 한번 심어서 키워보세요. 고급종인데 너무 멋집니다. 자, 블루스카이 45,000원 드립니다. 자, 미스코리아입니다. 미스코리아. 이렇게 예쁜 아이들 미스코리아. 사이즈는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손톱이 정말 매력적인 아이입니다. 자, 이 아이 5,000원 드립니다. 자, 이 아이는 멀로입니다. 멀로. 자, 멀로가 정말 이거 제가 분을 아직 안 갈아줬는데요. 미처 요즘 좀 바빠가지고 이거 분을 갈아주면 금방 중대품 됩니다, 여러분. 이 아이 오늘 강추해 드립니다. 자, 멀로. 자, 이 아이 묵동이, 이 아이는 4,000원 드립니다. <laughs> 죄송해요. 목이 맸습니다.
자, 히라리움입니다. 히라리움 따글따글하게 달궈져 있고 금기가 있는 아이인데 밑에 새꾸들이 와우르르 나오고 있습니다. 너무 이쁘죠? 여러분들 이 아이 강추해 드립니다. 자, 이 아이 8,000원 드립니다. 히라리움 8,000원 드리고요. 자, 웨스트 보금 이 아이는 사이즈가 크지는 않은데 달달 달궈져 있습니다. 이 아이는 5,000원 드립니다. 자, 이 아이는 뭘까요? 제가 요즘 여러분들에게 하루도 안 빼놓고 강추해드리는 이 아이. 자, 이 아이는 요 아이 하다가 또 요 아이는 그러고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이 안 날 때가 있어요. 여러분 이해해 주세요. 자, 이 아이는 오늘 11,000원 드립니다. <laughs> 보내드릴 때 이름 적어서 드릴게요. 자, 이 아이 홍등 백금입니다. 홍등입니다. 홍등 백금이 아니고 대품인데요. 이 아이 오늘 세일해드려서 15,000원 드리겠습니다. 자, 15,000원 드립니다. 홍등 없는 분들 강추해드립니다. 홍등 15,000원 드리고요. 자, 크림티 군생 따글따글하고 너무 예쁜데 여러분 요거 고급져요. <laughs> 자, 고급진 이 아이는 12,000원 오늘 세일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큐비스 크로스 티라고도 하고 뭐 그런 아이 금인데요. 이 아이는 너무 멋져요. 언니들이 요청해서 갖다 드렸고요. 나머지 여러분들께 판매합니다. 자, 이 아이 오늘 세일해 드려서 45,000원 드립니다. 저 싸게 드릴 때 득템하세요. 너무 멋진 아이 큐비스 크러스트. 이 아이는 45,000원 드립니다. 자, 멀로 군생입니다. 멀로 군생 2두인데요. 오늘 특가 세일합니다. 자, 이 아이는 10,000원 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준비된 아이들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제가 왜 자꾸 목이 맸냐면 오늘 고객님한테 혼났더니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여기 하나가 부러졌었대요. 요 안에가. 저는 쌀 때 몰랐거든요. 근데 알고 그냥 보냈다고 얼마나 야단을 치시던지 정신이 하나도 없었고요. 여러분들께 늘 말씀드리지만 요거는 공산품이 아니잖아요. 플라스틱이 아니잖아요. 살아있는 생명체잖아요. 그러면 아무리 포장을 잘한다고 해도 하나 떨어질 수 있고, 또 농장에서 이게 막 이게 여러 사람 손에 거치다 보니 이게 하나 부러지면 슬쩍이 떼어내고 땅속에 묻혀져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그거 하나하나까지 예민하게 반응을 하시면 정말 죄송한데 이거 생물 장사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늘 부탁드리지만 부족한 면이 있더라도 이해해 주시고 또 물건이 너무 상해서 못 쓸 것 같으면 제가 환불해 드립니다. 근데 그러지 않으면 너그럽게 이해하시고 넘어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육생활 하면서 악플을 달겠다 하시고 그러시는데요. 이거 일부러 부러진 거 그냥 보내지는 않았을 겁니다. 근데 악플을 단다라고 얘기를 저는 악플, 한편으로는 기뻤습니다. 제가 악플을 신경 써야 될 정도로 유명해졌나 하는 그 왜 아니한 생각 있잖아요. 저는 그 유튜브를 처음에 시작하겠다고 시작해가지고 기계를 잘 모르기 때문에 용기 하나 가지고 여러분들께 이렇게 방송을 주저리 주저리 하는 사람입니다. 악플이 웬 말이에요, 나 같은 사람한테. 네, 하지만 앞으로 악플이 달리면 감사히 받겠습니다. 기쁜 마음으로 받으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그만큼 유명인사가 되었구나 생각하려고요. 근데 이거 하나 떨어졌다고 n분의 1 해가지고 보상해달라고 하시는 건 아니었습니다. 오늘 이거 들으시고 악플 다루셔도 괜찮습니다. 예, 악플 다루셔야죠. 악플. 근데 이거 하나 땅 속에서 묻혀가지고 모르고 보냈다고 악플을 뭐라고 다시려고요. 제가 보상해드리고 말았는데요. 우리 다육생활 이거 행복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이렇게 내가 이렇게 말 한마디 하면 상대방은, 최선을 다한 상대방은 많이 힘들 거라는 거 한 번쯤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고, 제가 생각한 게 있는데 요거 하면서 어떠한 경우에라도 넋두리는 안 하겠다, 행복하겠다, 기쁘겠다, 기쁜 마음으로 하겠다 했는데 <laughs> 오늘은 사실은 조금 힘들더라고요. 근데 처음으로 악플을 달겠다 하는 말씀을, 응원의 말씀을 들었어요. 감사합니다. 앞으로는 악플 단다고 하셔도 눈 깜짝 안 할 겁니다. 왜냐하면 100%가 없잖아, 사람이. 100%가 어디 있어요. 실수할 수 있고. 100%가 아니다 보면 100%인 거를 원하시면 너무 예민하신 분들은 유튜브에서 물건 안 구매하시면 돼요. 가서 보시고 사시면 되잖아. 다 땅 파보고 하나 뭐 입장 떨어진 거 있나 확인해보고 또 보고 그러고서 사시면 좋은데, 이거는 유튜브라서요. 그렇게 다 확인할 수가 없어요. 제가 사람을 못 쓰고 제가 아직 100%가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제가 힘이 겨워도 여러분들이 저한테 이거 물건을 신청해 주시면 제가 다 포장을 해요. 그래서 제가 하나도 이렇게 정성을 안 하고 마구 싼 건 없어요. 물론 이제 사람이다 보니 실수할 때도 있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쩌다 하나 마음에 안 드는 거 있으면 그냥 좋게 이런 게 이래요. 그러면 제가 다른 거 선물로 보내드린다든지 물건으로 보내드려요. 말씀 안 하셔도. 근데 너무 터무니없이 막 그러시면 저도 사람인지라 말하게 되더라고요. 여러분 이해하시고, 제가 오늘 아까 그 사모님 때문에 기운이 없었지만 그래도 오늘 방송 안 하고 싶은 거예요. 방송하면 또 그런 메시지 받으면 어떡해. 근데 여러분들이 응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는 그 마음 의지해서 또 장사하려고 합니다. 해야지 먹고 사니까 어쩔 수가 없어요. 자, 이 아이 벽옥금이 이렇게 멋있어요, 여러분. 아, 주저리 주저리 해서 죄송합니다. 여러분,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저희들 이 다육생활이 행복하려고 하는 거라 저는 생각해요. 이거 돈 벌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제가 해보니까 돈 수천 까먹었습니다. 억 단위로 넘게 까먹고 나서 이걸 제가 찾았는데요. 조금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서로 이해하고 싸우자 하지 마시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들 다육사랑 천사농원은 인천시 남동구 비류대로 888-1 대류변에 있고요. 오면은 물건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 오셔가지고 많이들 구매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인터넷으로 시키는 것보다는 직접 오셔서 보시고 구매하는 게 최고입니다. 그렇지만 인터넷으로 문자로 주문하실 때에는 저를 믿고 주문하신다 생각해요. 그래서 저를 믿고 주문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행복한 날 되세요. 감사합니다.